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짝타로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사람의 확실한 속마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앞으로의 흐름은 어떤지 조언카드와 같이 저희 같이 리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 장의 카드가 있고요. 마음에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이 다 해주셨으면 왼쪽부터 일, 이, 삼, 사 번입니다. 일 번 뽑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카드를 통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은 여러분을 굉장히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으로 보고 있다고 하네요. 이전에 마음 먹고 다가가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현재로서는 행동력은 좀 약해요. 뭐 현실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현재는 연애보다는 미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한 상황적인 부분들로 인해서 좀 더 멀리 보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을 굉장히 세심하고 신중한 사람으로 보고 있고, 또한 이런 관계에서는 실제로 썸이나 사귀는 관계에서 서로 알아가는 시간이 길어지거나 할 수 있어요.